네, 여기는 우화정입니다. 우화정. 예, 여기는 사계절 와도 항상 멋있는 정자 우화정. 예, 지금 물이 수면이 많이 많이 얕아졌네요. 예, 징검다리도 지금 이렇게 항상 이렇게 잘랑잘랑 했었는데 수면이 많이 얕아졌어요. 지금 약간 가물다는 얘기죠. 아. 자, 우화정. 우화정에서 멋있죠, 우화정. 참 이렇게 한국의 그 정자, 정서문화, 정자 중에서 그래도 괜찮은 정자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화정. 우화정에서 쭉 걸어보겠습니다. 우화정을 중심으로 해서 한 바퀴 쑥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우화정. 오늘 많은 분들이, 관광객들이 많은 분들이 찾아왔습니다. 주말이고 쉬는 날이어서 그런지 관광객들이 많은 분들이 찾아왔어요. 우화정. 돌고 왔어요. 여기는 내장산 우화정입니다. 우화정. 시간 되신 분들은 이렇게 좋은 환경, 좋은 멋있는 장소, 멋있는 내장산 국립공원을 방문하셔서 한번 힐링도 하시고 건강도 챙기시고 네트워크도 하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우화정 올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고, 살아있으면 다시 한번 감사하고 고맙다는 거 감사합니다. 봉사활동도 할 수 있어서 이렇게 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기는 내장산 우화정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